오늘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유라굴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은 여름에 풀들과 금불을 모아서 마당에 쌓아놓고 거기에 불을 놓아서 모기불이라는 불을 놓습니다. 그러면 불이 타고 연기가 온 마당에 자욱해집니다. 그러면 모기가 연기에 쫓겨서 가고 돗자리에 앉아서 시원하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름 초저녁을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언제나 보면 불이 붙으면 불티가 상승 기류를 따라서 하늘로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욥은 말하기를 불티가 하늘로 올라감 같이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은 이 세상 아담과 하와의 자손으로 태어난 사람 중에서 일생을 살면서 한 번도 고난을 겪지 않고 살 사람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 내놓으셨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죄 없이 잉태되시고 죄 없이 태어나셔서 33년 사시고 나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사 승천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만은 죄 없이 태어나시지만은, 그러나 고난 없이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이 세상에 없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 같이 겪는 고난이지만은 어떠한 사람은 고난의 파도에 부딪히면 산산조각이 나고 주워 담을 수 없을 만큼 낭패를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사람은 고난이 다가오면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그는 더 위대하고 찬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동기를 삼아서 고난이 다가오기 전보다 고난을 당하고 난 다음에 더 크고 찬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와 같은 재료로 삼는 사람들도 허다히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인생 고난 풍파, 자연 고난 풍파를 통해서 어떻게 사도 바울 선생이 이 역경과 고난을 이겨나갔는가, 그 사실을 설명을 해드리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능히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모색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주님이 택한 제자 중에 가장 위대한 제자입니다. 주님 생존 시에 택한 12 제자에게는 들어가지 못했지만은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주께서 바울을 택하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눈부신 활력으로 이방 세계 복음을 증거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체포되어 로마 사람에게 넘겨졌고 그 길로 전전하면서 갖은 수모와 고난을 당하시다가 이탈리아에 가서 시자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그는 체포되어 압송을 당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마침 그때 아우구스토 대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이 많은 죄수를 거느리고서 로마로 가서 로마의 법정에 넘겨주려고 한 것입니다. 이래서 그와 함께 죄수의 무리 속에 수갑을 차고 바울 선생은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율리오가 탄 배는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성이라는 곳에 이르는데, 그게 마침 이탈리아로 직행하는 알렉산드리아라는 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이 백부장 율리아는 다른 죄수와 바울을 그 알렉산드리아 호에 다 태워가지고서 출발했는데 바람이 잘 불지 않으니 그 옛날에는 범선이라 배가 겨우겨우 그저 기어서 건너가듯이 가다가 나중에 미항까지 왔습니다. 미항에 도착하자 바울 선생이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수이지만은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수족은 묶인 죄수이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은 묶이지 않은 자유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데 미항에 왔었을 때 하나님의 계시가 임한 것입니다. 만일 미항에서 이 배가 출발하면 큰 풍랑을 만나서 화물은 물론 다 잃어버리겠니와 사람들의 생명에도 크나큰 장애가 있을 것이라는 묵시를 받았습니다. 이래서 바울 선생은 곧장 백부장 율리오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율리오에게 말하십니다. 내가 보건대 이 배가 지금 미항에서 출발하면 풍랑을 만나서 화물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사람의 생명에도 많은 장애가 있을 것인즉 그러므로 내 말을 믿고 이 겨울을 미항에서 지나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율리오가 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선장과 선주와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여기 내가 데리고 가는 죄수 중에 아주 학식이 많고 또 기독교의 지도자인 바울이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기도 중에 하나님께 묵시를 받았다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른 말이 아니라 풍랑을 만나서 배가 파손되고 화물은 다 있고 사람들의 생명에도 위험이 있으니까 미항을 떠나지 말고 여기에서 겨울을 지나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데 당신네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선장이 가가 대수하고 웃습니다. 도대체 내가 뱃사람으로 지중해 연안을 나는 평생을 이 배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바다 물길은 내가 알지, 백명서생인 그 바울이란 그 종교인이 어떻게 바다 형편을 안단 말이요. 그런 우스운 소리 하지 마시오. 계시가 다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과학적인 세상에 해류를 따라 기류를 따라 경험을 얻고 내가 과학적인 지식을 가진 내가 알지. 그런 어리석은 소리 하지 마시오. 그러자 또 선주는 선주대로 하루속히 화물을 싣고 이탈리아에 가야 물건을 팔고 자금의 순회가 잘 때문에 돈을 한 푼이라도 많이 벌겠다 말입니다. 그래서 겨울을 미항에서 보낸다는 것은 상당히 물질적인 손실이 가므로, 그래 이 두 사람이 백부장 율리아에게 단호하게 말한 것입니다. 선장과 선주가 합쳐가지고서 여기 미항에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 더 가면 이탈리아에 좀 가깝고 항구도 좋은 베닉스에 가서, 베닉스에 거하면 얼마나 좋노? 항구도 좋고 시설도 좋고 그게 과동하기도 좋고 그 다음 봄철이 오면은 곧장 이탈리아로 건너가기도 좋고 하니까 베닉스로 가자. 그래서 백부장 율리아가 그 말을 들으니 바울 선생의 말은 어리석게 보이고 선장과 선주의 말이 타당해 보이는지라. 그래서 그들은 선장과 선주에게 명하여서 높이 돛을 달고 닻을 올리고 배를 출항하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벌써 그들이 무서운 시련을 향해서 출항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꿈에도 모르는 선장과 선주와 죄수들과 거기에 타고 가는 모든 선객들은 이게 양양해서, 그래서 바람이 마치 불어오니 모든 것이 다 자기 의지대로인지라고 출발해 가다가 얼마 있지 아니하여 내륙지방에서 유라굴로라는 거센 폭풍의 바람이 휘몰아쳐 바다를 때리니 얼마 있지 아니하여 순식간에 바다는 지옥같이 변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파도는 세산더미같이 다가오고, 그리고 바람은 천지를 변화시킬 만한 거센 소리를 내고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선장과 선주와 선원들이 전력을 기울여 배를 보존하려고 하나 그 거센 파도와 바람에 배는 일엽편주로 어떻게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별수 없이 사람이 거센 풍랑을 만나 목숨에 위험하니까 하루 견디다가 이튿날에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선주가 자기 목숨처럼 아끼는 화물을 모두 다 바다에 던집니다. 돈 보따리들을 전부 바다에 던집니다. 선주는 눈물을 흘리면서 그 모든 화물을 던졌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흘째 계속해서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천지가 칠흑같이 어둡고 온 세계가 뒤엎어지는 것 같으매 이제는 배의 기구조차도 배의 무거움으로 이 선장과 선원들이 자진해서 배의 기구조차 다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래서 배는 이제는 오직 배와 사람들만 타고서 목적도 방향도 없이 바람이 치면 불리는 대로, 파도에 밀리면 밀리는 대로, 하늘에 솟았는가 하면 지옥 바닥까지 떨어진 같이 파도에 출렁이며 모든 사람들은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며 토하고 처참한 전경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생지옥의 비극적인 상황 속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라굴라를 만나서 이제는 사경에 이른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왜 이 알렉산드리아호가 유라굴라를 만나지 아니하시면 안 되었습니까? 유라굴라의 풍랑이라는 것은 이것은 어찌할 수 없습니다. 유라굴라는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일어나기도 하고 잠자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 구태여 알렉산드리아호가 유라굴라를 만나야만 됐었습니까? 그 이유는 이 선장의 교만과 선주의 탐욕 때문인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사도 바울 선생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그 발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래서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다고 할지라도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오만을 버리고 인간의 교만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고 인간의 탐욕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켰더라면 유라굴라의 풍랑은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내가 환난과 시험과 풍랑을 당해서 처참히 파괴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이모로 저모로 미리 그것을 경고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교만, 인간의 탐욕이 스스로 유라굴라를 향해서 걸어 들어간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배가 처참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없고 천재지변을 원망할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오직 선장의 교만과 선주의 탐욕 때문에 그들만 스스로 절망 상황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배에 탄 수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가장 처참한 절망으로 휘몰아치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교만과 탐욕이 유라굴라를 부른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파탄하는 것을 보아왔었습니다. 25년여의 목회 생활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아름답게 행복하게 되던 가정이 일시에 처참한 시련이 가정에 불어와서 파탄되는 거 보았습니다. 왜? 남편의 마음속에나 아내의 마음속에 교만과 탐욕이 들어오자 유라굴라의 풍랑이 가정을 산산조각내는 것 보았습니다. 사업가들이 사업을 잘해나갑니다. 이런 상태로 나가면 얼마 있지 않아야 참 훌륭하게 사업도 잘 되고 깊은 뿌리가 박힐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의 마음속에 유혹이 들어와서 그만 스스로 교만해져서 머리를 내어 흔들기 시작하고, 그 다음 탐욕이 들어와서 자기 분수를 넘어서 손을 내어 밀고 빚을 갖다 놓고 차관을 가져오고 투자를 하고 야단법석을 해서 제일 처음에 흥청망청합니다. 그러나 벌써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왜? 교만과 탐심이 있는 곳에는 유라굴라의 풍랑이 벌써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는 게 아니라 얼마 있지 않다가 유라굴라의 풍랑을 만나서 부도가 나고 파산이 나고 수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갖다 오고 끔찍한 뉴스거리가 되고 처참한 파탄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인생에게 가장 무서운 여러분 두 가지 죄가 교만과 탐욕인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멸망의 앞장이며 탐심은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과 탐욕 이 두 가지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바로 교만과 탐욕의 완전히 뭉쳐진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나의 미래에 관해서 우리가 점쳐볼 필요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장차 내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으며 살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연속적인 유라굴라의 풍랑을 크고 작은 것 만나서 박살이 날 것이냐. 이것은 내 속에 교만이 있느냐 탐욕이 있느냐 이것을 따져보고 교만과 탐욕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그 발 앞에 엎드리면 유라굴라의 풍랑을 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유라굴라를 극복한 바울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렉산드리아호에서 절망에 처했을 때 유라굴라를 만나시나 그 유라굴라 속에서 홀로 바울 선생만은 승리자로 일어나서 약 풍랑을 만난 14일 이후에 바울은 일어나서 위대한 그 말씀으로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삶의 길로 이끌어진 것입니다. 거기에서 바울이 제일 먼저 일어나서 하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안심하라. 나의 속한 바 나의 섬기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간밤에 보내서 내게 말씀하기를 이 배는 잃어버리나 너희들에게 생명의 손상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한 그대로 믿노라. 이 말 속에 유라굴라를 극복한 바울 선생의 위대한 신앙 철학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바울 선생은 당신의 소속이 분명했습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섬기는 나의 속한 바 하나님, 오늘날 아담과 하와의 자손은 하나님께로부터 쫓김을 받고 버림을 받고 나온 이후로 자기의 소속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소속된 것을 모르므로 그저 자기 중심으로 살아서 자기의 지식, 자기의 지혜, 자기의 수단, 자기의 방법, 자기의 주먹을 믿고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소속이 분명해지면 교만해질 길이 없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께서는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 나는 속해 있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 흘려서 그 값으로 나를 사주었기 때문에 나는 값주고 산 하나님께 소속한 하나님의 노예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일한다. 이러므로 그 소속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속에 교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일어나라면 일어나고 앉으라면 앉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선하고 나쁘다는 결정을 따라서 행하는 소속이 분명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나의 생애가 소속이 분명하면 잘못되었다고도 곧장 돌아오는 것입니다. 나침판이 분명히 있으면 길을 잘못 가면 돌아와요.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생활이 마음속에 잡혀지면 우리가 조금 방향을 잘못 잡아서 교만과 탐욕으로 갔다가도 즉시 회개하고 깨닫고서 본부로 돌아오기 때문에 약간 유라굴라를 당했다가도 그대로 돌아와서 안전한 항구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소속이 분명해야 돼요. 둘째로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른 마음, 탐심이 아닌 바른 마음, 정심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왜 탐심이 생깁니까? 권력을 하나님으로 섬기니까 권력의 탐심이 생깁니다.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니까 돈에 대한 탐심이 생깁니다. 육체의 쾌락을 하나님으로 섬기기 때문에 육체의 쾌락을 하나님으로 섬겨서 탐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탐욕이라는 것은 무엇을 자기가 섬기는가에 따라서 탐욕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사랑이 모두 다 잘못된 것을 섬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날에 와서는 인간은 지식 만능, 과학 만능, 황금 만능, 쾌락 만능으로서 이 세상에 완전히 유라굴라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어찌할 수 없이 3차 전쟁의 유라굴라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현재의 코스는 유라굴라를 향해서 직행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말하기를 나의 섬기는 하나님, 바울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것을 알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기다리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시간 내에 하나님 섬기고 몸 내어서 하나님 섬기고 물질 들어 하나님 섬기고 목숨 바쳐 하나님 섬겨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섬기는 정심, 바른 마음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바울 선생은 유라굴라에 소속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유라굴라가 바울을 멸할 수가 없습니다. 왜? 바울은 탐심이 아닌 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라굴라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러므로 그 거센 유라굴라가 다가와도 바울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그는 유라굴라에 소속한 사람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속했으며 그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은 무엇을 섬기고 있습니까? 육신의 정욕입니까? 안목의 정욕입니까? 이 세상 자랑입니까? 권력입니까? 돈입니까? 쾌락입니까? 여러분께서 탐심을 섬기고 나가면 그 결과는 부지불식간에 유라굴라의 풍랑 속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바울 선생은 말씀에 대한 흔들리지 않은 신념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지식, 인간의 과학, 인간의 체험 이런 것 아닙니다. 선주나 선장의 말은 그런 것 아닙니다. 바울의 지식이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지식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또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배우는 과학적인, 인간의 역사적인, 인간의 철학적인 지식이 아니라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분별력과 하나님의 판단력인 것입니다. 진리는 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월이 가고 인걸은 오고 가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 수만 권의 장서가 세월이 지나가면 다 없어지고 새로운 책이 나오지만 성경은 기록되고 난 다음 아직까지도 한 번도 고쳐 적을 수도 없고 고쳐 적은 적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선생은 하나님의 말씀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섰다는 것은 하나님의 지식에 서고 하나님의 지혜에 서고 하나님의 판단력에 서기 때문에 이는 맹할 수 없고 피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흔들리지 않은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하늘이 먹장같이 어둡고 천지가 무너진 것 같아도 바울은 그것을 믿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고 말할 수가 있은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울 선생은 유라굴로에 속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교만하지 않았고 탐심이 없었고 말씀에 서서 그는 유라굴라를 능히 극복하고 그와 함께 탄 사람조차 다 구출하여 섬에 도착하고 로마까지 바울 선생은 그들을 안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영의 지도자가 되었고 마음의 지도자가 되었으며 그들의 생명의 은인이 될 수가 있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과 나는 이 생을 살면서 유라굴라의 혹독한 풍랑에 부딪혀 피투성이가 될 수도 있고 이를 피하고 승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갈 동안 유라굴라 같은 풍랑을 전혀 경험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이와 같은 풍랑을 미연에 방지하거나 그 풍랑을 잠잠케 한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교만을 회개하고 탐욕을 버리고 주께로 돌아오면 유라굴라의 풍랑은 잠잠해지고, 여러분은 유라굴라의 풍랑의 코스를 피해서 여러분은 안전한 항해를 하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겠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모두 다 바울과 같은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우리의 소속이 분명하고 우리의 섬기는 것이 분명하고 말씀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여 유라굴라의 풍랑을 피하고 이기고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 풍파의 유라굴라의 산산조각으로 깨어지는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